엄마의 정성을 담은 맛있는 김치를 만들어내는 매일식품 주식회사를 소개합니다. 매일식품 주식회사는 천구백팔십구 년 설립 이래 삼십여 년 동안 오로지 김치만을 연구하고 개발하여 어머니의 손맛 그대로 오랜 전통의 노하우가 담긴 맛있는 찬우물 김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절임, 양념, 그리고 철저한 염도와 당도 관리는 물론 꼼꼼하고 철저한 위생관리를 기본으로 하고 있는데요. 위생적인 해썹 시스템에서 제조하여 더욱 안전하고 깨끗한 김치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매일식품 주식회사의 찬우물 김치는 재료 공수부터 절임, 세척, 양념, 포장까지 제조 과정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하는데요. 배추, 무, 파, 마늘, 생강, 젓갈 등 양념에 필요한 모든 재료는 백 퍼센트 질 좋은 국내산을 사용하고 일체의 화학 조미료를 사용하지 않고 찬우물 고유의 배합 비율로 제조된 천연 조미액으로 양념을 만들어 깊은 감칠맛을 더합니다. 또한 포기김치는 소금물 대신 소금을 직접 배추잎 사이사이에 뿌리는 직염 방식의 절임을 고수하고 있는데요. 철저한 염도 관리로 균일한 저온 저염의 김치를 생산해 짜지 않고 맛있는 김치 맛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토굴에서 숙성시킨 새우젓을 직접 갈아 넣어 깊은 맛이 일품인 찬우물 김치의 대표 김치, 포기김치를 비롯하여 다양한 종류의 김치를 맛볼 수 있는데요. 익을수록 감칠맛이 좋은 총각김치, 깔끔한 맛을 자랑하는 동치미, 파와 양념의 조합으로 입맛 돋구는 파김치, 그리고 익으면 익을수록 향이 좋은 갓김치, 시원하고 아삭한 식감의 열무김치까지 맛있는 김치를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찬우물 김치입니다. 특히 찬우물 김치는 주문량에 맞춰 한정 수량을 당일 제조하기 때문에 더욱 아삭하고 신선한 김치를 맛볼 수 있는 특별함이 있습니다. 삼십여 년 오랜 전통의 명품 레시피로 완성된 맛있고 신선한 김치. 다양한 종류의 찬우물 김치를 만나보세요.